안녕하세요. 필자닷컴의 라일리 매니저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호핑 투어를 다녀왔는데요. 필자닷컴이 새벽부터 요리한 푸짐한 음식부터 에메랄드빛 세부 바다에서 스노클링까지 최저가 그리고 고퀄리티 호핑 투어 체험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 바로 세부 바다로 떠나보시죠. 이곳은 필튼포트의 대합실입니다. 이곳에서 만나 출발하시게 됩니다. 이제 선착장에서 방카로 탑승하고 있는데요. 판자를 밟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방카로 탑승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날루수완 섬으로 가는 중인데요. 세부의 바닷바람 느껴지시나요? 가는 도중엔 이렇게 인생사진도 남기실 수 있어요. 영상에선 못 담았지만 참여자분 모두 인생샷 하나씩은 다 남기셨답니다. 날루수완 스노클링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약 한 시간 정도 스노클링을 하시게 됩니다. 에메랄드빛 바다의 푸른 하늘까지 이날만큼은 아무 근심 걱정 없이 놀 수 있답니다. 필자닷컴에서 호핑 장비들도 대여해드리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고기 밥도 구매해서 직접 피딩도 하실 수 있어요. 바닷속에 이렇게나 많은 물고기들을 보실 수 있답니다. 스노클링의 매력에 빠져 행복한 모습입니다. 이제 배가 고파질 시간인데요. 필자닷컴이 새벽부터 직접 준비한 요리입니다. 룸피아, crab meat, 바미 등 푸짐한 한상이 차려져 있으니 걱정 없이 드셔도 돼요. 보호자님과 아이도 함께 식사하시고 계시네요. 참여자분들 모두 맛있게 식사 중이세요. 이제 날루수완섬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루수완섬은 원래 모래톱이었는데 리조트 건설을 위해서 매립된 섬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걷다 보면 섬에 도착하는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즐겁게 사진 촬영을 하고 계세요. 이 섬 자체가 정말 이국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사진 촬영하는 모습을 한번 구경해 보시죠.
주변에선 일본 분들이 드론도 날리고 계시더라고요. 드론도 가져오셔서 촬영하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두 번째 스노클링 포인트인데요. 다이빙 하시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메랄드빛 세부 바다로 풍덩. 주니어 학생분이 열심히 물고기 밥을 준비하고 있어요. 잘 안 되는지 옆에 보호자님께서 도와주셨어요. 한 분이 네 분을 끌고 가고 계시네요. 이곳에서 참여자 한 분께서 직접 찍으신 영상이에요. 이 물고기의 정체는 자이언트 트레블리라고 하네요. 돌아가기 전엔 간단한 해물라면과 과일까지 드셨답니다. 이렇게 호핑투어 이벤트를 끝내고 난 후엔 안전하게 필자닷컴 전용 차량으로 모셔다 드렸어요. 필자닷컴만의 고퀄리티 호핑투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